안녕하세요. 한샘 디자이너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집은 중고등 자녀와 부부가 사는 50평형대 아파트입니다. 16년 된 오래된 아파트였기에 원래 구조를 바꿔 최대한 가족 중심의 공간으로 변화시키는 것과 원하는 컬러를 가진 집으로 단장하는 것이 목표였어요. 또 침실을 제외하고는 세로로 긴 방 형태로 가구 배치에도 신경을 썼어요. 가장 중점을 둔 세 가지. 첫 번째, walnut 계열 모던 클래식 스타일링. 두 번째, 깔끔한 수납을 위한 수납 솔루션. 세 번째, 각자의 생활을 존중한 공간입니다. 고객님께서 가장 신경 썼던 공간, 거실 먼저 소개시켜 드릴게요. 공부에 대한 스트레스와 사춘기를 맞은 아이들이 있어 거실에서 모여 대화할 수 있도록 요청하셨어요. 어떻게 제안했는지 보실까요? 거실은 화합과 대화의 공간으로 만들기 위해 가구 배치에 신경 썼어요. 베란다 확장을 해서 더 넓은 공간으로 만들고 디럭스형 소파와 1인 소파를 선택해 서로 마주보면서 얘기할 수 있도록 배치했어요. 고객님께서 연락 오셔서 거실에서 모여 남편 연주도 아이들이 듣고 대화도 예전보다 훨씬 많이 해서 화목해졌다고 고맙다고 하시더라고요. 고맙다는 말을 들으니 저 또한 기분이 좋더라고요. 또한 고객님이 가장 좋아하는 컬러로 꾸민 인테리어. 차분한 walnut 톤 계열의 가구들을 선택해 우아하고 클래식한 분위기를 연출해봤어요. 콘솔장 두 개를 나란히 배치해 거실 물품의 수납을 해결하고 무늬목으로 공간을 더 프리미엄하게 만들었어요. 그 다음 고객님이 가장 신경 쓴 공간으로 가보실까요? 고객님의 아이덴티티. 이 공간은 레스토랑이나 카페에 온 듯한 공간 같죠? 고객님의 개성을 그대로 담은 공간 소개해드릴게요. LDK 구조로 거실 인테리어 컬러와 맞춘 한샘 키친바흐. 디자인뿐만 아니라 소재도 프리미엄입니다. 한샘 키친바흐는 품질 보증을 10년이나 한다고 해요. 큰맘 먹고 바꾸게 되는 주방, 이런 서비스 부분까지 꼼꼼히 따져봐야겠죠? 10년 그 이상 쓸 수 있도록 꾸며드린 공간인데 가장 만족하는 공간이라고 아직까지 고객님께서 연락을 주십니다. 조리대를 나란히 배치한 오픈형 플랜으로 요리를 하면서도 가족과 대화를 할 수 있고 올인원 아일랜드로 작업하고 씻고 가열하는 공간 이 세 가지 기능적인 요소가 한자리에 모여 있어 요리하는 동선을 최소화해 공간의 효율을 높였어요. 또한 조리대가 거실 쪽을 향해 배치되어 있어 가족을 바라보며 즐겁게 요리를 할 수 있습니다. 고객님이 저한테 나중에 전화 오셔서 더 이상 요리가 일이 되지 않고 즐거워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한쪽 벽면은 키 큰 장으로 설계해 많은 용품들도 수납이 가능하고 깔끔하게 보관이 가능합니다. 여기에 수납의 핵심 포인트, 대형 팬트리장으로 다양한 식재료 보관뿐만 아니라 도어 안쪽 공간까지 활용해 체계적인 수납이 가능하고 회전형 와이어 선반으로 깊숙이 있는 물건도 쉽게 꺼낼 수 있습니다. 키친바흐 팬트리장은 어떤 식재료가 있는지 한눈에 확인할 수 있어 고객님께서 중복 구매를 막을 수 있다고 좋아하셨어요. 고급 레스토랑 같죠? 가족이 모두 모여 함께 식사를 할 수 있도록 널찍한 6인 식탁을 배치했어요. 묵직한 통원목의 식탁이 부엌을 더욱 중후하고 고급스럽게 연출해줍니다. 그리고 식탁 뒤편에는 낮은 수납장을 배치했어요. 보이지 않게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는 수납의 기능은 물론 예쁜 장식품을 올려놓으면 멋진 장식장으로 변신해서 공간을 한층 더 고급스럽게 연출해줍니다. 그 다음 재충전을 위한 공간, 침실로 가볼까요? 침실에서만큼은 휴식, 재충전을 위한 공간으로 꾸미기 위해 기본적인 가구 외에 다른 가구 배치들을 제한했습니다. 전체 인테리어 컬러 walnut으로 가구 계열도 맞췄으며 조명과 수납품들로 클래식한 공간을 연출했습니다. 천연 원목의 무늬결이 돋보이는 침대는 침실을 더욱 멋스럽게 연출하고 헤드의 조명으로 은은하게 밝혀주면 안락하고 따뜻한 공간으로 연출이 가능해요. 침실과 연결된 드레스룸에는 walnut 계열의 깔끔한 붙박이장 11자 배치로 군더더기 없는 깔끔한 공간을 연출했어요. 오픈 드레스룸은 관리하기 어렵다는 고객님의 요청에 따라 붙박이장으로 한층 더 깔끔하게 꾸며봤어요. 다음은 공부를 잘하는 남매방. 공부에 조금 더 집중할 수 있도록 남매방을 나란히 붙이기보다는 고등 남아방은 현관이랑 최대한 멀리, 친구들이 자주 놀러오는 딸아이 방은 현관이랑 최대한 가까운 공간으로 꾸몄어요. 외모뿐만 아니라 공부 잘한다는 점도 닮은 남매방 보러 가실까요? 이 공간 공통적으로 세로가 길게 나온 구조라 벽면 한쪽에 학습 공간과 옷장까지 배치하려고 했어요. 일자 책상으로 면학 분위기를 조성해주고 많은 학습지와 참고서를 수납할 수 있도록 넉넉한 격자 책상도 함께 배치했어요. 유일하게 다른 점, 한창 꾸미기 좋아하고 친구들한테 관심이 많은 중학생 자녀방에는 간이의자를 배치해서 휴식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했는데요. 나중에 들어보니 첫째 자녀분께서 대학 진학하면 자기도 동생 방처럼 꾸며달라고 말했다고 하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아빠의 아이덴티티, 서재방 보실까요? 사업을 하시는 고객님 남편분 직업 특성상 집에서도 업무를 볼 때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때로는 오피스 공간으로, 때로는 가족의 미래를 계획하고 준비하는 공간으로, 때로는 여가 생활을 즐기는 공간으로, 아빠들의 로망을 실현시킨 아빠만을 위한 서재 공간으로 만들어봤어요. 넉넉한 사이즈의 책상과 업무의 효율을 높여주는 수납 확장형 책상을 배치했더니 아빠만의 오피스 공간이 되었어요. 고급 훈죽 무늬목의 멋스런 장식 책장은 공간을 더욱 프리미엄하게 만들어주고 다양한 기능들이 숨어있는 멀티 수납 장식장입니다. 고객님께 제안한 지 벌써 한 달이 지났는데요. 각각 구성원에 맞춰 공간을 제안해드린 부분이 제일 좋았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가족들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 제안한 저로서 엄청 뿌듯했어요. 오늘은 53평형대의 중고등 자녀 4인 가족집을 살펴봤는데요. 이렇게 살고 싶지 않으세요? 더 많은 스타일이 궁금하시다면 한샘닷컴으로 검색해보세요.